금요일 밤 스튜디오 조명이 꺼진 뒤에도 남아있는 열기가 있다. 작곡가의 피아노 위에 놓인 악보 한 장 제목 칸은 비워둔 채로 박자와 코드만 빼곡하다. 음악감독은 쉬지 않고 연필을 굴리고 누군가의 목소리를 머릿속에서 리허설한다. 영화감독에게 페르소나가 있듯 작곡가에게도 뮤즈가 있다. 그리고 한국 대중가요사의 굵은 줄을 그어온 히트메이커 조영수가 다음 작품의 주연으로 딱 한 사람을 마음에 넣었다는 풍문이 방송가 전체를 달군다. 이름은 김다현. 밝은 댄스 트롯의 얼굴이었던 홍진영과는 결이 다른 고요하지만 더 멀리 번지는 파문 같은 목소리. 소문 한 줄이 이렇게까지 업계를 술렁이게 하는 건 이번 선택이 단순한 곡 작업이 아니라 장르의 방향타를 틀 수 있는 새 시나리오이기 때문이다. 조영수의 과거를 복귀해보면 그림이 선명해진다. 이천십 년대 그는 트롯의 질감을 시대의 속도에 맞게 재배열했다. 화려한 신스브라스와 단단한 비트를 접목시키고 멜로디엔 대중이 따라 부를 수 있는 후렴을 박아 넣었다. 동시에 가사에 생활의 말을 담아 발음이 살도록 설계했다. 노래는 춤을 얻었고 무대는 기세를 얻었다. 홍진영이라는 배우는 그 시나리오를 완벽히 소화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활력 화면 너머까지 전염되는 낙관. 결과는 숫자와 화제성으로 증명됐다. 요컨대 조영수의 일막은 낙관의 미학으로 요약된다. 그러나 장르가 성장하려면 톤이 한 가지일 수 없다. 밝음이 충분히 세상을 덮었다면 이제는 그림자의 농도를 탐색할 차례다. 그래서 이막의 키워드는 강인한 서정일 가능성이 크다. 그 서정의 물감을 가진 인물이 김다현이다. 그의 목소리는 십 대의 나이에 흔히 붙는 유려함이나 상큼함 대신 오래된 나무의 결처럼 결이 느껴진다. 울림이 깊고 억지로 울지 않아도 듣는 이를 울게 한다. 특이한 점은 한과 흥의 교통을 스스로 설계한다는 것. 사설을 길게 늘이는 대신 집중을 택하고 한 박자 반을 살짝 눌렀다가 정공법으로 전개를 치고 나간다. 그래서 슬픔이 질척이지 않고 기쁨이 가볍지 않다. 작곡가 입장에선 이런 보컬이 가장 귀하다. 다채로운 하모니를 쌓지 않아도 메인톤 하나로 곡의 서사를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이다. 조영수가 대체 불가한 악기를 찾는다면 바로 이런 성질의 목소리를 말할 것이다. 상상해보자. 조영수가 첫 싱글로 선택한 곡이 발라드가 아니라 리듬이 있는 서사라면 도입은 무빙 마이크 앞에서 속삭임으로 시작한다. 피아노와 콘트라베이스 드럼, 브러쉬가 길을 닦는다. 첫 verse가 끝나자마자 템포가 하프타임에서 원템포로 전환되고 하이햇과 스트링 스태카토가 비어있던 공간을 채운다. 후렴에서는 김다현의 고음이 감정의 천장을 단번에 뚫는다.
여기까지는 익숙하다. 그런데 이 절 브리지에서 갑자기 반도네온이 들어온다. 탱고의 리듬이 박자 사이를 쪼개면서 멜로디를 끌어당긴다. 스트링은 길게 받쳐주되 킥은 단단히 찍어준다. 가사는 사랑을 견뎌낸 사람의 존엄에 대해 말한다. 슬픔을 감정의 소비로 쓰지 않고 태도의 고요로 승화한다. 이것이 드라마틱 퍼포먼스의 본령이다. 김다현은 이 서사를 살려낼 수 있는 뮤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완전히 정반대다. 제목은 가칭 청춘 유성. 초반부터 브라스와 리듬 기타가 깔린다. 훅은 두 마디짜리 짧은 멜로디가 반복되고 포인트는 리듬에 있다. 김다현이 리듬을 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곡이다. 그간 정지된 슬로 모션의 이미지가 강했던 그의 퍼포먼스를 이동하는 카메라로 바꾸는 실험. 댄스가 팔과 다리의 움직임이라면 이 곡에서의 춤은 호흡과 시선의 방향이다. 대학로 소극장부터 체조 경기장까지 무대 스케일과 무관하게 구현 가능한 구성. 이렇게 장르의 스펙트럼을 넓히면 아티스트의 스케줄이 달라진다. 방송은 서사를, 공연은 에너지를, 디지털은 서프라이즈를 담당한다. 그리고 세 영역은 서로를 밀어 올린다. 발매 전략도 충분히 그려진다. 첫 티저는 제목을 숨긴 오디오 snippet. 가사 한 줄과 비주얼 키워드만 흘린다. 두 번째는 보컬 세션 비하인드. 헤드폰을 건 채 브리지의 애드리브를 열어 테이크로 녹음하는 장면을 짧게 공개한다. 셋째는 컨셉 필름. 탱고의 실루엣을 암시하되 안무는 끝까지 보여주지 않는다. 공개 당일엔 레코딩 버전과 동시에 one take 라이브가 오른다. 스튜디오 안에서 한 번에 부른 트랙은 조회보다 신뢰를 얻는다. 믿음은 반복 재생으로 전환된다. 그리고 일주일 뒤 깜짝 스페셜 클립이 떨어진다. 오케스트라 편성과 밴드 편성의 두 가지 버전으로 같은 곡을 다른 결로 해석한다. 팬들은 버전을 수집하고 알고리즘은 다른 청자를 데려온다. 물론 우려가 없지 않다. 김다현이 가진 정수 담담히 눌러쓴 슬픔과 맑은 종성을 잃지 않을 수 있느냐는 질문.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믹스와 서사의 균형에서 나온다. 보컬은 한 발 앞으로, 사운드는 한 발 아래로. 다이내믹을 과장하지 않고 클라이맥스를 길게 끌지 않는다. 짧고 깊게, 그리고 정확하게. 이 원칙은 이미 김다현의 무대에서 검증됐다. 조영수가 그 리듬을 파괴할 리 없다. 오히려 그의 장점은 아티스트의 고유 지점을 흔들지 않고 그 주변의 세계를 확장하는 데 있다. 과거 그가 했던 건 장르의 재구성이었지 보컬의 대체가 아니었다. 흥행의 계산도 빠질 수 없다.
김다현의 팬베이스는 이미 데이터를 증명했다. 특정 경연에서 기록한 지표들은 잠재력이 아니라 실체를 가리킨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규모보다 체력이다. 커뮤니티의 콘텐츠 생산 속도, 온오프라인 구매 전환, 지역 투어 시 좌석 소진 패턴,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그래프로 모인다. 조영수는 노래가 좋으면 된다는 단순한 진리를 믿되 좋은 노래가 시장에서 오래 걷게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지를 정확히 안다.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노래와 무대, 그리고 이야기의 삼각형으로 설계될 것이다. 스토리텔링이 붙으면 사람들은 제목을 부르고, 제목을 부르면 노래가 남는다. 콜라보의 상상도 재미있다. 국악 타악과 밴도네온의 조합, 챔버 스트링과 재즈 피아노의 교차, 비티에스 스타일의 글로벌 믹스 엔지니어링, 케이원 클래식 연주자들의 피처링. 트롯이란 단어가 너무 쉬워 보일 만큼 세계는 이미 뒤섞여 있다. 관건은 섞인다가 아니라 섞였다고 느끼게 만드는 완성도다. 흥미 위에 감동이, 감동 위에 존중이 얹히면 국경은 얇아진다. 김다현의 음색은 이 과정을 견디는 힘이 있다. 서구적 발성의 과장에 의지하지 않고 한국어의 고유한 길이와 굴곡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사운드의 현대성을 유지한다. 말하자면 그 자체로 로컬이자 글로벌 한 목소리다. 현장의 단면을 상상해본다. 첫 컴백 무대는 대극장. 조명은 검은 바닥에 빛의 선만 남긴다. 의상은 과하게 장식하지 않은 심플한 블랙 귀걸이 한 점이 포인트. 일 절이 끝나면 스크린에 자막 한 줄이 뜬다. 당신이 울던 밤, 나는 울지 않기 위해 노래를 배웠습니다. 무대의 장치가 아니라 문장이 관객을 휘감는 순간. 엔딩에서는 마이크를 살짝 내려 입술과의 거리를 바꾸고 손끝으로 리듬을 긁어 올린다. 카메라는 클로즈업으로 종성을 받아낸다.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다음날 포털의 연예 섹션은 캡처로 뒤덮일 것이다. 음악이 장면을 만들고 장면이 기사 제목을 만든다. 이것이 요즘 대중음악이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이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질 때다. 왜 하필 지금인가? 이유는 단순하다. 시장은 큰 목소리보다 깊은 목소리를 찾고 있다. 빠른 자극의 시대일수록 느린 울림이 오래간다. 화려한 퍼포먼스의 다음엔 진실한 이야기로, 통속적 위안의 다음엔 존엄의 포옹으로. 조영수의 레이더는 늘 그 방향을 먼저 포착했다. 그리고 김다현은 그 레이더가 가리키는 좌표 위에 서 있다. 청춘의 상처를 포장하지 않고 슬픔의 낭비를 거절하는 목소리. 그 목소리로 춤을 추게 하는 것이 이번 시나리오의 핵심이다.
춤은 발이 아니라 마음이 춘다. 그런 춤을 만드는 노래가 시대를 대표한다. 아티스트는 자신의 이름으로 기쁨과 실망을 동시에 수용해야 한다. 작곡가는 아티스트의 인생에 한 장의 페이지를 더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한다. 그래서 큰 프로젝트일수록 팀이 중요하다. 보컬 디렉팅, 악기 세션, 믹스 엔지니어, 스타일링, 무대 감독, 홍보. 각각의 결이 조영수와 김다현의 공통분모를 향해 맞춰져야 한다. 서로 다른 재능이 같은 방향으로 밀릴 때 탄력이 생긴다. 그 탄력이 곡을 노래에서 작품으로 끌어올린다. 작품은 오래 산다. 오래 사는 노래는 결국 모두의 삶에 들어와 의자가 된다. 힘들 때 앉을 수 있는 의자. 대중음악의 가장 숭고한 역할이다. 밤이 깊어간다. 작곡가는 다시 피아노 앞에 앉는다. 제목 칸이 비어있던 악보 위에 단어 하나가 적힌다. 초연. 마음을 흔들되 흔든 내색은 하지 않는다는 뜻. 김다현의 목소리는 아마 그런 노래를 원할 것이다. 조영수의 멜로디는 그 노래의 길을 낼 것이다. 그 길의 앞머리에 우리가 붙일 수 있는 이름은 많다. 누군가는 퀸의 탄생이라 부르고 누군가는 장르의 도약이라 부를 것이다. 그러나 본질은 하나다. 노래가 좋으면 나머지는 따라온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린다. 한편의 음악 영화가 막을 올릴 순간을, 당신의 귀가 첫 장면을 열게 될 그날을 이제 묻고 싶다. 여러분이라면 이 영화의 제목을 뭐라고 짓겠는가? 상상한 제목을 댓글로 남겨달라. 우리는 그 제목들을 스크랩해두고 언젠가 진짜 크레딧이 올라갈 때 조용히 미소 지을 준비를 하고 있겠다. 음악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연은 준비된 만남에서 태어난다. 그리고 그 만남의 두 주인공, 조영수와 김다현은 이미 같은 페이지를 향해 넘기고 있다.